축구 입문은 개발천선과 함께.
이거 자꾸 왜 하는 거야?
저희가 지금 이제 저희 올라와가지고 와, 여기 뭐 최고 아닙니까? 인천이 아니고 대한민국 최고의 실내 그 잔디. 야, 이거 뭐 천연 잔디 같아요. 오늘도 역시 아 지금 예
어.
냉장고를 들다가 허리를 다쳤다고요?
아니 아니 냉장고에서 뭐 빼다가 뭐, 뭐 빼다가 해도 허리 삐끗했어.
그러면 어
아.
아웃. <laughs> 자, 냉장고를 든 게 아니고 냉장고 김, 김치를 빼다가 존조 존조 대신 같이 전광판 이분이 사수입니다.
대체자. 대체자입니다. 대체자.
존조가 이분 때문에 회사를 그만두려고 하고 있는데 이분의 특징은 어 특징이 이렇습니다.
내가?
질문을 합니다. 오늘 축구할 거야? 아니. 복장 챙겨왔어? <laughs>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할지 안 할지 모르는 사람이 희한한 사람이에요. 하여튼 뭐 햄버거 먹을 거야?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햄버거 먹을 거야?
어디 브랜드?
얼음 브랜드.
야,
먹을 거면서 살 거면서 아, 처음에 튕기는 사춘기가 아직도 어, 있는 그런 사람이고요. 오늘 또 저희 그 아나운서계의 신성 안산그리너스 늑대 전사
야, 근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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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봤다 근데 너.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야, 너 누가 머리 껴고.
반갑습니다. 이제 플레이오프의 꿈을 꾸고 있는 <laughs> 안산그리너스의 장내아나운서 조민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어, 화이트.
신경 안 쓰는 듯 하면서 계속 쳐다보고 계셔가지고.
아, 제가 오늘 여기 처음 왔는데요.
<laughs>
시설이 좋네요. 진짜 좋고 오늘 보니까 그 어머님들이 방금 한 스무 명 왔다 가셨어요.
아, 그래가지고 세팅이 벌써 다르잖아요. 어머님 자주 오셔야 돼요. 어머님 오시면 세팅.
어머니들 오시니까 세팅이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축구 저희 지금 나이 먹고 배우고 있잖아요.
세팅.
안 돼요. 힘들어요. 미리미리 배워야 돼요. 어디서?
여기서 서구 서구.
여기가 어디? 여기가 어디? 자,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아, 선풍기가 흘러가고 있죠. 아, 여기 있네요. 유소년 축구 아카데미 신규 회원 선착순 모집. 오, 야, 선착순 오시면 축구화 가방 주고요. 단체 다섯 명 이상 풋살화 증정 갑니다. 오, 가격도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요. 자, 회원 신청서. 음?
그냥 다 찍으시는 거죠?
아, 찍어야죠, 찍어야죠. 아, 예, 감독님 자리입니다.
아직 아직 이게 정리 안 됐어요. 찍지 마세요.
네. 이야, 이제 이게 이제 확 바뀐다는 거죠, 이제. 엄청 멋있게. 아, 이렇게 옷이 나오나 보네요. 인천유나이티드 아카데미. 아. 근데 사실 제가 이제 그 인천 서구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깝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아들 축구를 어, 시키면 제가 지금 에프서울에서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가까운데 여기 여기 인천 유나이티드잖아요.
여기죠.
근데 어?
여기죠. 제가 이제 삼촌이 관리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에프서울 아카데미로 가야 되나요? 아니면 여기로 가야 되나요?
여기죠.
여긴가요?
저희 삼촌이 관리합니다.
뭐 할인 좀 해주나요?
할인 <laughs> 제게 아니라서.
<laughs> 사인볼 주나요?
사인볼 줄게요. 사인볼 갖다 드릴게요.
<laughs> 아, 그럼 돼요. 어, 환경이 아주 좋아요.
개발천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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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발 잔발 잔발 개발천선
잠깐, 축구 잔발이야.
저는 경례 개발 천선.
진짜 자기 맘대로네.
군대 갔다 왔죠?
야, 근데 다 이거 했어. 다 했어.
어, 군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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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다 했어. 다 했어.
애들 군대 안 갔다
네.
눈치껏 몰라.
왔어.
아무도 몰라.
몇인데?
우리가 사다리 같은 게 오늘 구조훈련 이런 겁니까?
우리가 저번에 계속 기초훈련 했는데 이게 더딘 이유를 찾았어요.
아, 우리가 더딥니까?
예, 제가 볼 땐 더뎌요.
잠, 잔발? 아, 우리 굉장히 빠른 줄 알았는데.
더뎌요.
잠깐만. 우리 잠깐만. 우리 여, 여기서 여기가 되게 많이 나왔어. 되게 많이 나왔어.
많이 났어. 화났어.
아니, 더, 더디다 그러니까.
아, 점점 앞으로 가.
아니, 더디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발전 속도가 빠른 줄 알았는데.
리듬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리듬이요?
몸의 리듬감.
형 리듬 한번 보여줘요.
야, 리듬은 삼바 아니야, 삼바. 어?
리듬 장난 아닌데 다들.
괜찮은데? 다 리듬 좀 괜찮잖아요.
내가 원한 게 이거였어.
축구, 축구에 가미하면 됩니까?
리듬은 이거 아니야?
브라질 선수들이나 이제 남미 애들 같은 경우는 이런 스트레칭은 잘 못해요.
아.
이게 유연할 것 같은데 이거보다 이 골반 쪽에 스트레칭이 굉장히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근데 부드러우면서 힘까지 있어야지, 이 코어 근육이 힘이 있어야지 내가 순간적으로 치고 나갈 수도 있고 버티는 힘도 생기고. 그래서 오늘 아예 기초적인 건데 힘드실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힘들다고요?
저희 사실 그게 중요하죠. 힘드냐 안 힘드냐. 힘듭니까?
완전 기초, 아니 안 힘들어요.
아, 방금 머리 바뀌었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 이상한 사람 이상한 사람인데 오랜만에 봤다고 사람 변했네.
야, 아무리 그래도 감독님이 제일 힘들 걸 지금 우리 데리고 하는 게. 어? 어?
사실, 사실 수업 구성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laughs> 커리큘럼이 안 나와.
자, 그럼 기초훈련 일 단계 어떻게 들어갑니까?
사다리 스텝부터 갈 건데 저기 빨간색에 네, 반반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
저요?
가볍게 하면서 발 끌지 않도록 하고 한 번씩, 한 칸에 한 번씩만 이렇게 오시면 돼요.
오, 네.
그러고 나서 반대쪽 콘까지 천천히 돌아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go!
발 흔들고, 발 흔들고, 발 흔들고, 더 흔들어, 더 흔들어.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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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나.
자, 이번에 한 칸에 두 번씩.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나 지금 높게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올 때는, 올 때는 오른발부터 바꿔가면서 이제. 갈 때 왼발부터 왔으면 올 때 오른발부터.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어, 히 잘해, 히 잘해, 히 잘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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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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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거.
그다음.
사이드.
어.
쓰리 스텝 그게 어디 있어요, 그게?
그게 어딨냐.
대답하고 균형이 안 나오는데?
천천히 하셔도 돼요. 잘 안 되시면 리듬을 하나, 둘, 셋 계속 발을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돼요.
아. 오. 근데 멋있다.
너무 중요한 것 같은데?
야, 여러분 보세요.
자, 이런.
저희가 안 걸리고 프로보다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어!
세 번만, 세 번만.
어! <laughs> 찍지 마! 씨! 못했단 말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잘한다.
야, 세 번 해, 세 번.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오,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 야, 옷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자, 이번에는 두 발로 점프를 할 건데,
빨라, 빨라. 뭐라고요?
두 발로 점프.
두 발로. 그냥 아까 우리 one step 했던 것처럼 그냥 한 칸에 한 번씩만 가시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딱 한 번씩만 할게요, 우리.
어!
일로, 일로. 아, 조심해.
어, 야, 너무 앞서졌다.
오, 나는 강시다. 나는 강시다.
아, 박자가. 이제 이번에는 한 칸에 두 번을 뛸 거예요.
어.
근데 어떻게 뛰냐? 짧게, 길게, 짧게, 길게, 짧게, 길게, 짧게, 길게.
아. 고! 자, 이렇게 길게. 야, 이거 은근히 힘들어.
어렵다.
쟤는 못 찾고 어디 걸려?
어, 잠깐만, 잠깐만. 이번에는 걸렸다 걸렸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힘들어. 아, 발바닥이 너무 아픈데? 신발이 너무 작나?
형수님한테 얘기하셔야죠.
안 됐을 것 같아. 그냥 맨발로 하라고 할 것 같아.
얼마 전에 나한테 그 비지, 아, 뭐 비상금 챙겼잖아.
얼마, 미안, 어디, 어디, 얼마, 얼마, 얼마. 금액만 보자, 얼마, 얼마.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어디 위치 어디입니까? 위치 어디입니까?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
디테일하다, 디테일하다.
자, 장주원, 장주원 어머니 카카오뱅크.
수경, 수경 선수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아직 할 게 한 이십 분 더 남았는데 물 마시고 본 가지고 할게. 이제 좀 조용해졌죠? 네. 어.
이거 뭐 합니까?
이제 물 마시고 본 가지고 할게.
얼마 하셔가지고.
아, 내려놔. 아까 이십만 원 인터뷰는 제가 아니라 감독님 인터뷰였잖아요. 그렇죠? 저는, 저는 모르는 사실이고. 돈 내려놔. 진짜 늦으면 안 돼, 이거 진짜. 아.
이십만 원이면 딱 그건데 가격이 딱 그게 맞는데.
이런 거 꼭 써야 돼요.